할렐루야, 사랑하는 안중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 주신 은혜를 마음껏 경험하셨습니까? 바라기는 오늘 도전받은 이 두 달란트 받은 종의 마음과 은혜를 가슴에 새기고 돌아오는 한 주도 하나님을 더욱 찬양하는 성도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배를 소망하며 어떤 준비가 있으셨는지요? 예배를 방해하는 요소들로부터 사전에 미리 준비하여 외부의 환경을 차단하고 온전히 주님과 하나 되는 주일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시간에 주님께 고백할 죄는 없으셨나요? 하나님께 나아가기 이전에 가장 먼저 우리의 죄를 자백하며 말씀이 뿌리 내릴 수 있는 마음밭을 가꾸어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한 주간 베풀어 주신 은혜에 어떤 감사를 올려드리셨는지요? 받은 은혜에 감사를 고백하고 또 생각해보며 오늘 하루를 정리하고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아갈 수 없음을 깨달아 알기 원합니다. 그리고 오늘 설교 중 감동받으신 말씀 한 구절이 있는지 되돌아보기 원합니다. 개인적으로 저는 이십일 절과 이십삼 절의 말씀과 같이 착하고 충성된 종인지 게으른 종인지 되돌아보게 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주신 감동을 따라 돌아오는 한 주 결단하며 나아갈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적용하고 결단하며 내 삶으로 살아가는 것은 단순한 삶 이상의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늘 결단하며 나아가십시오. 나와 함께 하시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나의 삶에 펼쳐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개인적인 점검을 통하여 오늘 하루를 마칠 수 있기 원합니다. 함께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드립니다. 돌아보면 내 삶에 주님께 감사할 제목이 너무나 많다는 것을 경험하며 나아갑니다. 지난 한 주도 그리고 오늘도 이른 아침부터 지금까지 나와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올려드립니다. 또한 간절히 기도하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더욱 알기 원합니다. 우리의 생각과 자아 모두 다 내려놓고 오직 주님만 예배하고 찬양하는 예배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삶을 통하여 하나님 원하시는 많은 성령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풍성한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보시기에 착하고 충성된 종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믿음을 더하시고 오늘 하루도 함께하여 주실 주님을 신뢰함으로 고백하는 이 시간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거룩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